<gasps> 알아볼 수 있나요? 아 근데 진짜로 제가 배울 때도 이랬었어요. 근데 와, 종이 완전 우와. 뭐, 뭐 한지요? 뭐야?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한번 다시 뵙게 되네요. 서현경입니다. <laughs> 이천십육 년에 탈북해서 지금 현재 한국에 팔 년차 살고 있는 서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북한은 뭐 여기처럼 뭐 초중고 다 있긴 한데요. 호칭이 조금 달라요, 명칭이. 네, 여기서의 초등학교는 이제 북한에서는 소학교라고 부르거든요. 혹은 인민학교. 저는 이제 소학교라고 많이 불렀고요. 제가 다닐 땐 사 년제였어요, 이게. 현재는 뭐 오 년제로 바뀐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의 하-, 그 중학교는 북한에서는 초급중학교, 그리고 한국에서의 고등학교는 북한에서는 고급중학교. 어, 똑같이 삼 년 삼 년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총 이렇게 십 년제 교육을 받았는데 아득바득 유치원까지 넣어서 십일 년제 교육이라고 <laughs> 하, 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십이 년제 교육이지만 학교 다닐 때 배운 거는 이제 소학교 때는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여기처럼 이제 뭐 국어, 영어, 수학, 막 물리, 화학, 여기서의 그 가정, 뭐라고 할까요? 가정과 실습이었나요? 뭔가 그런 과목을 북한에서도 배우긴 해요. 아무튼 그리고 그것 외에 이제 김일성 뭐, 뭐 혁명 역사 시절, 어, 그리고 김정일 혁명 역사, 그리고 뭐 김정은도 뭐 요즘은 배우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있을 땐 안 배웠었거든요. 그리고 그 혁명 역사 두 개랑 또 어린 시절 두 개씩 이렇게 배워서 기본 과목이 네 개가 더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과목이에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역사, 국어, 수학, 영어. 이게 어린 시절부터 이제 그들은 남들과 달랐다. 남들에게 그 다른 사람들에게 잘 대하고 인성이 훌륭하다. 진짜 어릴 때부터 뭐 약간 남다른 능력이 있었다. 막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탔다. 차를 잘 몰았다. 그리고 명사수였다. 막 이러고 실수한 그 아랫사람들한테 이제 관대하게 막 대해준다. 그리고 위인이다. 약간 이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린 시절도 배워요. 그리고 이걸 모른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게 무슨 매번 매번 뭐 테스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초등학교 삼 학년에는 그 소년단 입단이라고 제가 항상 메고 나오던 빨간 넥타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안 달, 안 매요. 근데 삼 학년 때 올라가면서 진급을 하면서 이거를 매는데 테스트를 본단 말이죠. 이때 이제 이 어린 시절부터 혁명 역사까지 그 책을 한 권을 탈탈 외우지를 않으면은 입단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있을 때는 이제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이렇게 두 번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월 십육일에 입단하는 애들이 제일 이제 뭐 다 외워야 되니까 어, 나 이월에 입단했어 막 약간 이러면은 뭐 잘 외웠다, 뭐 머리가 좀 좋다 뭐 이러면서 또, 그리고 못 외운 애들은 돈을 찔러주면 돼요. <laughs> 돈을 찔러주면은 그 일찍 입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못 외우는 건 말이 안 돼요. 뭐 시험 볼 때도 무조건 보고요. 졸업, 입학 뭐 이거 다 봐요, 그냥 저 시험을.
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또 북한에서는 학생 친구들이 뭘 배우는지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학, 뭐 여긴 영어랑 뭐 이런 기본 과목밖에 없잖아요. 대여를 하는 할 때 이제 뭐 노래나 그리고 또 그 그 인간들 관련 아니 그 삼부자 관련된 이런 책들은 이제 그 찬양 뭐 그런 거가 될 수 있어서 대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 과목만 있습니다. 기본 과목이라고 해야 되나요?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진짜 이거 제가 진짜 이걸 배웠거든요. 제가 제가 있을 때는. 근데 이건 뭐지? 중학교. 아, 이 제일 중학교라고 써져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이거 약간 여기로 말하면은 사립고등학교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를 배우면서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 벽돌. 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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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서는 처음 보실걸요? 따단. <laughs> 어, 근데 글씨가 확실히 커서 뭐 보기는 편하겠다, 그쵸? 음. 종이 냄새도 뭔가 남한이랑 다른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그 위탁년들이 보던 거를 저희가 물려받아요. 예, 왜냐면 종이가 귀하니까 북한은. 그래서 여기 그 교과서에 낙서를 하면은 안 돼요. 초등학교 사 학년을 졸업을 했다 이러면은 제 후배들한테 이제 물려줘야 되잖아요. 이러면은 북한엔 또 원주필이 없으니까 그 볼펜이 없으니까 볼펜이 좀 귀해요. 그러니까 다 연필로 거의 하거든요. 샤프펜슬로. 샤프펜슬로 이렇게 그렇게 했던 거는 메모를 했던 거는 빡빡 다 지워서 반납을 해야 돼요. 학기 말이 되면은 이 교과서도 이만큼 있는데 그거를 다 반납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뒤뚱뒤뚱 들고 학교를 가서 반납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새내기들은 이제 그 후배들은 학기 초에 저희는 사월에 개강을 했었거든요. 개학을. 전에 이제 교과서 받으러 가면은 이제 이런 거를 과목별 이렇게 다 이렇게 분류를 해둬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가져가고 일찍 오는 애는 거기서 그나마 괜찮은 거를 골라 가져갈 수 있어. 네, 늦게 오는 애는 이제 막연한 걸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거는 이제 요거까지는 이제 막 김정일이 있을 때 그 당시 그 교과고요. 이제 그 김정은은 또 뭐 밖에 나가서 본 게 있지 않겠습니까? 뭐 독일 가서 했다나 스위스 가서 했다나 아무튼 뭐, 뭐 그래서 종이가 또 달라요. 완전 새 거예요, 이런 거는. 아니, 그도 그럴 게 새 거일 수밖에 없는 게 뭐 교재가 새 거기도 하고 금방 나왔으니까 뭐 물려줬다 해도 한 뭐 이 대, 삼 대쯤 물려줬을 텐데 뭐 그런 거면은 깨끗할 만하죠. 아, 근데 진짜 깨끗하다. 이게 기초기술이라고 뭐 가정학, 가정기술? 가정학습 약간 그런 느낌인데 뭐 요리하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네, 칼라. 음, 냄새. 냄새는 안 납니다. 왜 안 나지? 제가 있을 때는 뭔가 이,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진짜로. 이게 아마 그 평양 애들이랑 또 지방 애들이랑 또 다르거든요. 그 교과서가 다른 게 아니고 교육과정이 달라요. 네, 걔네가 배우는 걸 우리가 안 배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희 제가 있을 때는 이- 이런 거 없었어요. 우와, 국수는 어떻게 만들까?
그림을 보면서 국수 만들기 순서를 익혀보자. 오, 신기하다 이거. 맛있겠다. 일 단계 불고기, 스텝 이 삶기, 삼 씻기, 그리고 사리 짓기가 뭐죠? 아, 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담기, 꾸미 및 꾸미 및 고명 놓기, 꾸미로는 양배추, 버섯, 고구마 줄기, 미역줄기, 풋고추로 볶은 음식들을 리용합니다. 오, 오. 그리고 수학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와, 종이 완전 우와. 이거 뭐, 뭐 한지요? 뭐야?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그, 그리고 제가 썼던 거는 거기도 또 문제집 같은 게 있는데 어떤 건 막 검은색 종이에요. 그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약간 그 나무 껍질 같은 느낌의 그런 색깔 종이로 있었는데, 우와. 자, 봅시다. 오, 명제와 증명이 있다. 연습 문제, 연습 문제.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내용이?
이게 내용이 좀 어려운 게 일중학교는 또 배우는 좀 그게 있어요. 레벨이 좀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그런 민족사관학교 뭐 이런 느낌인 거라서. 다음 식이 성립하는 두 모임 A, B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성경님 풀, 풀 수 있어요?
성립하는 두 모임 A, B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A 합 B는 A, A 교 B는 A, A 교 B. 뭔, 뭔, 뭔 소리야 이게? 모르겠어요. 뭔 소리야 이게? 어, 정말 제가 그리고 수학이랑 제일 안 친해요. 수학은 좀 잘해요. 그러니까 잘하기도 하고 이거를 조금 중요시하게 여겨요. 왜냐면은 거기는 그 과학자들 되게 이렇게 올려치기 해주잖아요. 미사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수학을 진짜 많이 해요. 여기, 여기는 코사인이잖아요. 사인, 코사인. 근데 여기는 시누스, 코시누스예요. 그래서 저, 저 아까 보자마자 시, 시누스가 뭐지? 이러다가 아, 코, 코사인, 사인 이거구나. 그리고 여기서는 마이너스잖아요. 거기서는 미누스라고 말해요. 미누스. 다 이게 호칭이 조금 달라서 저 처음에 좀 어려웠어요. 오, 삼각함수의 그래프, 그래프, 탄젠트. 아, 이거 봐요. 여기, 여기 있다. <laughs> 한국에서는 이제 막 시누스, 코시누스, 탄젠트, 코, 코탄젠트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북한은 시누스, 코시누스, 탕겐트, 코탕겐스라고 부르네요. 네, 구구단은 이제 유치원 때 때요. 일, 일은 일, 이, 이, 사 이러면서 운율을 조금 넣는 것 같아요. 일, 일은 일, 일, 이는 이, 뭐 이렇게. 영화 한번 볼게요. 오, 뭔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은하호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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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그 발사를 하고 나서 뭐 또 집을 나눠주고 염병을 떨었죠. 고급 삼. 오, 제일중학교의 고급중학교 삼 학년 교재입니다. 그 고삼 교재입니다. 오, 영어 교재 꽤 수준 있어요. 영어 교재가 제일 수준 있다. 뭐야?
어, 수학도 놀랍긴 했는데 오, 영어 교재 꽤 괜찮아요. 이 구성이 괜찮은데요? 꽤 뭔가 문제집 같고 막 예시로 읽어볼까요? 네, 팔십육 페이지고요. Read the text quickly and answer the questions. One. What are the main factors that endanger, 아, endanger animals and plants? Two. What is the solution to this problem? 동식물 뭐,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목에 동물이랑 식물이 들어가 있는 걸 보면은 영어는 이렇게 교과서에 있는 단어를 그냥 외우고 이제 뭐 앞에 나가서 말하기도 했었어요. 뭐 Hi 뭐 이러면서 <laughs> 선생님이랑 막 대화도 하고, 그러니까 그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를. 그리고 이제 그 뭔가 오늘 문법을 배웠어요. 그러면 그 문법을 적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서 뭐 대화하기 연습도 하고, 한국만큼은, 남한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배우긴 합니다. 네, 그렇게 목숨 걸고 하진 않아요. 미국식은 아니고 영국식 영어. 워터. 북한이 미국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학교에 그 이게 벽화가 엄청 많은데 막 거기에 코를 이따만하게 그려두고 막 엄청 나쁜 놈, 미제 승냥이 이렇게 막 또 심지어 글을 또 이렇게 써놨어요. 저것들은 우리랑 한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는 철천지 원수다. 그래서 그 미국을 진짜 싫어해요. 북한이 싫어하는 게 미국, 일본. 그래서 영국 걸었습니다. Water, can I may? 이러면서 <laughs> 다음 거는 이제 여러분, 북한에서는 컴퓨터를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이거를 이제 그 스펠링을 똑같이 쓰긴 하는데 이제 여기서는 컴퓨터 이렇게 읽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소학교 삼 학년용이고요. 그리고 제가 썼던 교재인 것 같습니다. 눈에 익어요. 헉, 어머나. 와, 이거 너무, 와, 진짜 북한 같다. 와, 이거 이 잉크가 이거 번져가지고, 와, 어떤 거는 이제 좀 심하면은 여기 전체가 새까매서 글을 못 읽거든요. 와,
캡처를 막 이렇게 해서 준 거네요.
와, 대박이다. 아, 그림판이에요, 그림판. 어, 차림표띠, 도구띠, 도구칸, 색감칸, 마우스를 이용하여 컴퓨터 그림을 마음껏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 너구리가 나와 있잖아요. 얘가 그 북한의 뽀로로 같은 애예요. 여기서 그 뽀로로랑 뭐 도라에몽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보잖아요. 근데 북한은 이제 령, 영리한 너구리 해서 그 너구리라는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고 자라거든요. 거기서 얘가 좀 약간 어, 스피드웨건 같은 애예요. 모든 걸 설명을 해주고 <laughs> 여기는 얘가 나오네요. 영리한 너구리입니다. 얘가. 이걸 보면서 자랐어요. 도구칸이나 색, 색감칸의 위치는 그 칸의 빈 부분에서 오른쪽 찰칵하여 우클릭하여 네, 오른쪽 찰칵하여 나타나는 지령들 가운데, 뭔 지령이야? 스파이요? 위치 지령을 선택하여 마음대로 옮길 수 있습니다. 와, 지령이라고 하네요. 그 나오는 그 요, 요거에서 하라는 것 같은데 진짜 웃기다. 그림교실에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림판을 그림교실이라고 하네요. 닫기와 마찬가지로 그림과 같이 화상 편집기 창문에 닫기 단추를 찰칵합니다. 클릭합니다. 약간 되도록이면은 클릭도 사실 영어잖아요. 이게 영어보다는 약간 한자라든가 그냥 한글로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은 파일 열람기. 파일 같은 경우는 뭐 어떤 데는 뭐 문서라고 하는 데도 있고 서류라고 하는 데도 있고, 거꾸로 되돌아 거꾸로 되돌아가기 단추라고 하며, 거꾸로 되돌아가기 단추라고 하네요. 진짜 길다. <gasps> 알아볼 수 있나요? 아 근데 진짜로 제가 배울 때도 이랬었어요. 근데 네. 근데 이건 좀, 좀 심한데? 뭐야 이거? 아! 이거 여러분, 이거 타자 연습기예요. 타자 연습기. 타자 연습 게임 이거. 여기서 이 자식이 실패하면은 이걸 빛깔을 에 이러면서 흔들고, 여기서 그 성공하면은 토끼가 에 이러고 흔들어 주거든요. 근데 얘가 실패했을 때마다 얘가 진짜 킹받아요. 얘. 고양인가? 고양이. 네, 이걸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북한은 이게 전기가 별로 없으니까 그냥 피씨보다는 노트북을 더 쓰긴 하거든요. 노트북은 이제 충전식이니까 이제 좀 배터리랑 연결해서 쓰기 편하니까. 그래서 그 컴퓨터를 배웠었어요, 북한에 있을 때. 이거를 타자 연습을 떼라. 이거를 이제 분당 사백 타 정도로 해야 된다라고 하셔가지고 엄청 열심히 했죠. 이거를 또 잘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나중에 그 취직을 해야 되잖아요. 전화 도청 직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빠르면은. 그래서 뭐 그것도 하면 할 수 있는 게 뭐 많아지니까 좋으니까 그래서 했었죠. 그냥 뭐 가르쳐 준다 하니까 배웠던 거고, 그리고 다들 기기가 없으니까 연습을 하기도 힘들어요. 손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건반 배치가 조금 달라요. 여기서처럼 그 에이비씨디 그 영문 숫자 그 배치는 똑같은데 이 한글 배치가 좀 다르죠. 제가 제일 잘했던 거는 이제 국어. 외우는 걸 조금 잘 했어가지고 영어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컴퓨터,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집에 가서 뭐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실습할 때마다 제가 노트북 갖고 있는 걸 아니까 자꾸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제 걸로 다 했었어요. 진짜 킹받아. 좀 많죠? 뭐 여, 연애는 당연하고요. 왜냐면은 어린 것들이 벌써부터 이성의 눈을 밝혀가지고 막 풍기문란하다, 남들이 보기에 안 좋다, 안 좋은 영향, 그래서 좀 그 안 좋아요. 안 좋아해요. 그래서 연애는 하는 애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연애를. 일단 제 주위에는 없었습니다. 아예. 연하게든 진하게든 화장. 근데 여기는 한국은 그 학교마다 또 다르잖아요. 이게 두발 규정도 학교마다 다르고, 어떤 학교는 염색이 되는데 어떤 학교는 아예 안 된다던가. 근데 북한은 그냥 모든 학교가 다 안 돼요. 화장 안 되고요, 염색 안 되고, 그리고 두발도 이렇게 단발을 할 게 아니면은 다 이렇게 묶어야 돼요. 이렇게 풀고 다니는 거 상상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포니테일로 묶거나 짧게 단발로 치거나. 그리고 야자 없습니다. 오전 수업을 오후 두 시까지 하고 그때 이제 밥 먹고 다시 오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다시 학교를 와서 오후 수업을 또 해요. 근데 이제 또 시험 기간이 있잖아요. 시험 기간에는 이제 야자는 아니고 선생 그 반 담임 선생님들이랑 같이 오후 여덟 시까지 같이 공부를 하다가 가요. 공부를 이제 수업 다 끝난 다음에 한 여섯 시 대여섯 시쯤에 수업이 끝나거든요. 끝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야, 시험 공부해라. 이거 시험에 낸다. 이러면서 그냥 통째로 외우게 해요. 여기서처럼 어, 시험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가 아니라 시험 문제를 다 주고 다 주고 그거를 다 달달 외우게 하거든요. 근데 답이 진짜 다 있다만 해, 진짜. 이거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제 다 외워서 줄을 서거든요. 선생님이 앞에 앉아 있잖아요. 그럼 줄을 서서 이제 뭐 일 번 뭐 이렇게 답하고 이 번 답하고 삼 번 그 통째로 다 답을 한 다음에 맞으면은 어, 너 집 가 이렇게 하고 못하면은 할 때까지 남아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뭐 북한 교과서를 또 가지고 와서 북한 학생들은 어떤 걸 배우는지 약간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댓글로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달아주시면은 제가 네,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서현경이었습니다.